여론조사가 이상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셨지만 설마 했을 겁니다. 다음 몇 가지 사례를 보고 전문가의 견해로 보는 여론조사가 얼마나 국민을 바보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여론조사의 선별적 조사. 월요일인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십팔 일 올라온 이 글은 이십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육백사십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스무 개 가까운 댓글이 달린 상태다. 인천시청 내부 대화방 인투인은 최근 전화 여론조사와 관련한 자신의 경험담을 담은 글이 게재됐다. 얼마 전 한 여론조사기관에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를 묻는 전화를 받았고 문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잘하고 있는지를 물어 매우 못하는 편이라고 했더니 조사자가 인천 지역 여론조사가 끝난 줄 모르고 제가 실수한 것 같다며 전화를 끊더라는 얘기이다. 답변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전화를 끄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인천 지역 조사가 끝나서 그랬는지 모르겠다는 게 주된 내용이다. 이처럼 여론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은 주위의 얘기를 들어보면 다들 문가를 싫어하는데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이. 객관적 사실도 반영 안 되는 여론조사. 여론조사가 여론을 반영 못해 궁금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다음은 이천십칠 년 칠월 이제주 문가정권 국정 지지율에 대한 갤럽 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문재인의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걸 믿으라고 발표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당 지지자 중 칠십구 퍼센트, 자유한국당 지지자 중 삼십육 퍼센트가 문가정권이 잘하고 있다고 답했다고 하네요. 우선 민주당 지지자 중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람이 긍정적인 답변, 자유한국당 지지자라면 우파 성향일 텐데 좌파 정책만 밀어붙이는 문가정권에게 긍정적인 답변을 한 사람이 삼십육 퍼센트나 된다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결코 이유미 단독 범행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의 말로 증명하신 분께서 해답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기들하고 왜 우리가 형제의당입니까?
아, 원래부터 아니었다.
뿌리가 같았을 뿐이지 왜 형제의당입니까?
네. 어.
형제의당 취급했습니까? 지금까지?
음.
우리가 이낙연 총리를 비롯해서 지금까지 협력을 해줬을 때 추미애 대표가 우리를 어떻게 공격했습니까?
음.
형제 취급했습니까?
김인원 국민의당 공명선거추진단 부단장이 문준용 특혜 의혹이 이루어진 고용정보원에서 권재철 당시 원장은 고용정보원 인사 담당자에게 권모 씨가 권양숙 여사가 보낸 사람이다. 영부인의 친척이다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가 진행되었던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에서 십삼일까지는 이유미 제보 조작 사건이 한창이었던 때였고 청와대와 민주당이 안철수와 박지원을 신나게 공격했을 시기입니다.
기존의 국민의당 지지자는 국민의당에 실망하면서 지지를 철회하였거나 또는 문가 정부와 민주당의 행태가 야권 죽이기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국민의당을 지지했었겠죠. 그런데 국민의당 지지자 중 팔십 퍼센트가 긍정평가라고요? 적어도 국민의당 지지자라면 문가의 국정수행의 부정평가가 더 많아야 되는 게 상식 아닐까요? 모든 사람들도 여론조사가 왜 여론을 반영 못하는 것인가 하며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삼. 언론의 여론조사를 선별적 이용. 여론조사를 하는 언론 뉴스의 헤드라인만 보고 내용을 자세히 보지 않는 일반 구독자들과 시청자들의 맹점을 노리고 헤드라인의 대부분 응답률까지 표기하지 않습니다. 의뢰자의 입맛에 맞는 사람 및 정당의 지지도만을 표시하기에 일반 구독하는 사람들은 그 내용보다 헤드라인만 보기에 지지율이 높으면 목소리를 키울 수 있는 심리적인 효과를 노리는 것입니다. 이건 국민을 개, 돼지로 알고 여론을 호도하여 돈을 주는 의도자의 성향에 따른 조사자를 많이 확보한 여론기관에 의뢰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언론에 발표되는 국정 지지율에 관한 뉴스들이다. 왜 이리 여론조사가 여론을 반영 못하는 이유를 리얼미터 여론조사기관을 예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응답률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면 확인 가능하지만 보통 사람은 응답률까지 꼼꼼히 보지를 않습니다. 리얼미터는 이천십칠 년 구월 십팔일에서 이십이일 전국 유권자 이천오백삼십삼 명을 대상으로 문 대통령의 주간 국정수행 지지율을 조사한 결과 긍정평가 비율은 지난주 주간 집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려간 육십오 점 육 퍼센트로 네 주째 하락했다고 이날 밝혔다. 국정수행을 잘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는 같은 기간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오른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다. 문 대통령의 지지율은 뉴욕에서 세계 시민상을 수상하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도발 시 북한 완전 파괴 발언이 있던 지난 이십일 일간 집계에서 육십육 점 구 퍼센트 부정평가 이십구 점 영 퍼센트로 상승했다. 리얼미터는 여전히 문 대통령 지지율은 대구 경북과 육십 세 이상 보수층을 제외한 모든 지역, 연령, 이념 성향에서 긍정평가가 크게 높거나 부정평가보다 우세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다. 이번 주중 집계는 지난 십팔일에서 이십이일 전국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오만 삼천사백십일 명에게 통화를 시도, 최종 이천오백삼십삼 명이 답을 해 사 점 칠 퍼센트의 응답률을 나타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피다. 자세한 사항은 리얼미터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 보통 뉴스에서는 이렇듯 여론조사의 신빙성과 응답률의 객관적 사실을 메인 타이틀로 달기보다는 여론조사기관이 자기에게 의뢰하는 성향에 부응하기 위하여 자기들의 응답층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 여론조사기관에 의뢰하고 그곳에는 성향이 비슷한 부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 비슷한 여론조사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다. 사.
여론조사에 관한 전문가의 의견. 여론조사의 함정 이만 팔천삼백구십팔 통 전화에 최종 응답자는 천삼 명. 문 대통령 지지율 팔십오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여론조사 따라 널뛰기 전문가 응답률보다 조사 방법이 문제. 여론조사 홍수시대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인 이천십칠 년 팔월 한 달 동안에만 여론조사 결과가 서른 건 등록됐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평가에 관한 여론조사만 스물다섯 건이다. 각종 매체에선 이를 인용한 보도가 넘쳐난다. 여론조사는 전국민적 오락이라는 말까지 나온다. 여론조사가 늘어나면서 신뢰도에 대한 의문도 많이 제기되고 있다. 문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율은 비슷한 시기에 이루어진 조사에도 많게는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차이가 난다. 야당 정치인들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오르내리는 문 대통령 지지율에 대해 여론조사 회사가 여론을 조작한다고까지 말한다. 백 명 통화하면 열 명만 응답. 야당과 지지층을 중심으로 많이 거론되는 여론조사의 문제점 중 하나는 낮은 응답률이다. 한국갤럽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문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여론조사를 하면서 이만 팔천삼백구십팔 회 전화를 걸었다. 이 중 육천삼백육십육 개는 팩스, 결번 등이었고 일만 육천육백십이 개는 통화에 실패했다. 전화 연결이 된 것은 오천사백이십 명뿐이었다. 이 중에서도 사천사백십칠 명은 응답을 거절했고 천삼 명만이 조사에 응했다. 응답률 십팔 점 오 퍼센트다. 그나마 한국갤럽 조사는 응답률이 높은 편에 속한다. 리서치뷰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칠일에서 삼십일일 벌인 조사의 응답률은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 지난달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등록된 서른 개 여론조사의 평균 응답률 단순 평균은 십 점 영 퍼센트였다. 일부에선 보수 성향 유권자는 대부분 응답을 거부하고 진보 성향 유권자만 적극적으로 응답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온다. 다수 의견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의사를 드러내지 않는 침묵에 나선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응답률은 여론조사 정확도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설명한다. 이들은 응답률보다 중요한 것은 표본의 대표성이라고 강조한다. 응답을 거부하는 사람이 많아도 성별, 지역별, 연령별 인구 비율만 맞춰서 조사하면 이론적으로 편향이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다. 리서치앤리서치 본부장은 보수 정치권에 실망한 보수층이 여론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지만 응답률만 갖고 신뢰성을 판단하기는 어렵다고 말했다. 한국갤럽 장덕현 기획조사부장과 홍영택 선임연구원, 이계호 자문교수는 이천십사 년 알디디 무작위 전화걸기 전화 여론조사의 무응답 편향 보정 방법 논문에서 여론조사 응답률은 지지정당보다 정치 관심도와 연령 차이를 반영한다고 분석했다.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경향은 있지만 특정 정당 지지자가 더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경향은 관찰되지 않았다는 얘기다. 조사 방법에 따라 결과 큰 차이. 응답률보다는 여론조사 방법이 결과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한다. 최근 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은 전화 면접 조사에서 높게 나오고 에이알에스에선 다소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케이에스오아이가 지난달 십팔에서 십구일 전화 면접 백 퍼센트로 벌인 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은 팔십오 점 삼 퍼센트였다. 역시 전화 면접 백 퍼센트였던 한국갤럽의 지난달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은 칠십육 퍼센트였다. 이에 비해 에이알에스 백 퍼센트였던 데이터앤리서치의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팔에서 이십구일 조사에선 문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케이에스오아이 조사보다 십구 퍼센트포인트나 낮았다. 에이알에스가 구십 퍼센트였던 리얼미터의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팔에서 삼십일 조사에서도 칠십삼 점 사 퍼센트로 비교적 낮았다. 전문가들은 면접원과 직접 통화해야 하는 전화 면접과 음성 안내에 따르기만 하면 되는 에이알에스의 차이로 설명한다. 리얼미터 조사 분석 실장은 전화 면접에선 소수 의견을 가진 사람은 응답을 꺼릴 가능성이 있다며 에이알에스 조사에선 부담을 덜 느끼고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러나 에이알에스는 전화 면접보다 응답률이 낮아 오히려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견해도 있다. 오차 완벽 제거는 불가능. 유무선 전화 비율에 따라서도 여론조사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정치권에선 무선 전화 조사는 진보 성향 정당에, 유선 전화 조사는 보수 성향 정당에 유리하다고 보고 있다. 유선 전화 응답자는 노년층과 주부 등 보수 지지 성향이 강한 유권자가 많고 무선 전화 응답자는 이십에서 삼십 대와 사무직 등 진보 지지 성향이 강한 유권자가 많다고 보는 것이다. 문재인 대통령 백 일 국정 지지도 여론조사 대부분 팔십 퍼센트 웃돌아라고 언론에서 발표했다. 이런 분석대로라면 무선 전화 비율이 높은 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이 높아야 한다. 하지만 최근 조사에선 반드시 그런 결과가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 칸타코리아가 이천십칠 년 팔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실시한 조사에선 무선 전화 비율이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팔월 여론조사 중 가장 낮았지만 문 대통령 지지율은 팔십일 점 육 퍼센트로 높은 편이었다. 표본을 정확하게 추출해도 오차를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다. 응답자가 자신의 의사를 솔직하게 드러내지 않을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한다. 한길리서치 소장은 질문 내용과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결과가 달라진다며 여론조사를 절대시하거나 맹신해선 안 된다고 지적했다. 오. 여론조사는 언론과 같이 조작이 가능. 잘못 입력된 정보를 다시 고치기 위해서는 그것의 열 배의 신뢰가 받아들어져도 바꾸기가 쉽지가 않다.
실제로 김영애의 황토팩은 황토 성분에서 중금속이 검출되었다는 이영돈 피디의 방송으로 하루아침에 소비자의 신뢰를 잃고 매출이 줄어 망했다. 이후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중금속이라는 진실이 밝혀지고 법원 판결도 받았지만 정작 당사자는 회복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우지라면 광우병, 사드 전자파 등의 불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사회의 혼란을 초래하는 사람에게는 그에 상응하는 처벌도 병행되어야 언론이나 여론조사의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다고 할 것이다.
한국기자협회 한국기자상 심사위원장 하셨죠.
네.
이번에 제이티비씨 그다음에 이달의 기자상 대상하고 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까?
네.
문제는 태블릿 피씨잖아요. 태블릿 피씨가 입수 경위가 어떻게 됐느냐, 조작됐느냐 안 됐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만약에 이런 큰 상을 줬는데 태블릿 피씨가 입수가 절도에 의해서 입수했다. 만약에 또 만약에 이것을 조작했다.
네.
이것이 밝혀지면은 위원장님은 그 위원장직이 아니고 지금의 방통위원장이 되더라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는 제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혼자 결정이 아니고요.
열일곱 명의 심사위원들이 결정한 겁니다.
위원장이시니까 그 결정에 책임이 있는 거다는 거죠.
위원장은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지 결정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얘기는 들어보셨어요?
네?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거기 그 심사 공적서이 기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한 달 동안 방통위에서 태블릿 피씨 조작 진상규명위원회가 한 달 동안 철야를 했어요. 밤을 새우면서. 그때 방통위의 행태는 전체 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젠간 제가 따지겠지만은 문제는 태블릿 피씨가 이거를 절도해 왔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중간에 조작이 됐느냐, 이 문제거든요. 만약에 절도가 했다 그러면은 태블릿 피씨 들고 방송 떠들었다는 사람들 다 절도 공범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짚어둔다는 거예요. 태블릿 피씨부터 틀어보세요. 태블릿 피씨 쓰레기통에서 주웠대요. 독일에서. 다 거짓말 아닙니까? 저것이 쓰레기통에 주워왔는지 절도했는지 이걸 밝혀야 된다는 거죠. 절도했으면은 그거는 가져온 사람 절도죄로 집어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조작했으면 조작죄로 집어야 된다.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일부 방송에서 태극기 집회 만 이천 명, 그 다음에 촛불 집회 칠십이만 명. 웃기는 소리 아닙니까? 저게 지금 어? 열 배가 태극기 집회가 많은데 만 이천 명 대 칠십이만 명이라고 보도하는 이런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이 어디 있습니까? 다음. 자, 제이티비씨 어, 이월 사일 날 위에 게 제이티비씨가 방송했는 태극기 집회 모양이고 밑에 게 실제 모양입니다. 조작도 이렇게 조작하고 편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위원장 후보는 저게 뭐 편파 방송이 없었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유모차 끌고 나오면 통일 유모차 끌고 나오면 십오만 원 준다?
거짓말로 밝혀졌죠. 그 다음. 아니고 가짜 뉴스가 판을 치고 가짜 뉴스가 육 개월 동안을 국민들을 세뇌시킨 거예요. 어? 저런 뉴스들이 백 가지가 넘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뉴스를 던져놓으면 가짜 뉴스 던지면은 어, 종편이나 방송의 패널들이 말이죠. 그걸 가지고 하루 종일 떠들어서 말이지. 이게 대한민국의 방송이나 언론이 그 공정성이 있는 거예요.
외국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하의 응답률은 언론의 발표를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여론과 여론조사는 하나의 참고사항일 뿐 맹신하는 것에 전문가들이 상당한 우려를 표하고 있다. 실제로 선진국에서는 여론의 신뢰성을 묻는 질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만 믿는다고 한다. 여론조사에 관한 뉴스가 나오면 반드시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가서 응답률까지 꼼꼼히 같이 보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